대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이 2년 가까이 하락하며 침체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정부의 수도권 규제 강화 이후 대구 일부 지역에서 가격이 오르는 풍선 효과가 감지되면서 향후 전망에 관심이 모입니다. 김재노 기자가 보도합니다.
11월 둘째 주 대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0.03% 떨어지며 102주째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수성구만 유독 2주 연속 나홀로 상승했습니다. 전셋값은 7주째 오름세입니다. 10월 15일 수도권 규제 강화 이후에 풍선 효과에다 이른바 똘똘한 한 채를 선택하는 양극화 때문이라는 게 전문가 의견입니다. 신축 아파트의 할인 분양에 밀려 구축 아파트값은 하락세를 이어가는 반면 선호도 높은 단지에만 수요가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할인 분양이라든지 조건 변경을 통해 가지고 여전히 구축 아파트 가격은 하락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분양 아파트도 지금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하지만 전체 시장 전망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이달 대구의 주택사업경기 전망지수는 66.6, 전달보다 10.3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전국 최다인 8,500여 가구의 미분양 물량도 여전히 부담입니다. 여기에다 한국은행이 금리인하 기조의 변동 가능성까지 언급해 시장 경색 우려를 더했습니다.
Easing monetary cycle, but the magnitude and timing of the cut or even the change of direction will depends on the new data that we'll see.
2년에 가까운 하락세 속에 일부 가격이 상승하는 혼조세가 뒤섞이면서 대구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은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KBS 뉴스 김재노입니다.